간을 살리는 음식 재료 다섯 가지. 간은 우리 몸의 독성물질을 해독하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간을 무리해서 계속 사용하면 복구가 어려운 침묵의 장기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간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일. 시금치. 시금치에는 글루타치온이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간의 세포를 보호하고 해독을 돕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마늘과 함께 볶아 먹거나 살짝 데쳐서 무침으로 드시면 맛도 좋고 흡수율도 높아져요. 이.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간의 해독 효소 생성을 돕는 설포라판이 풍부해요. 이 성분은 특히 비알코올성 지방간을 예방하고 간의 기능을 활성화시키는 데 탁월합니다. 영양소가 잘 보존되도록 찌거나 구워 먹는 것을 추천드려요. 삼. 아몬드. 아몬드는 비타민 E의 훌륭한 공급원이에요. 비타민 E는 간의 염증을 줄이고 지방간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하루 한 줌씩 간식으로 챙겨 드시면 심장 건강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어요. 사. 녹차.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요. 이 성분은 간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간의 해독을 촉진해줍니다. 따뜻하게 마시면 카테킨 흡수가 더 잘 되니 따뜻한 녹차 한 잔으로 간을 챙겨보세요. 오. 블루베리. 블루베리는 간의 내부의 염증을 줄이고 비만으로 인한 간의 손상을 예방하는 폴리페놀이 가득해요. 신선한 블루베리나 냉동 블루베리를 간단히 한 줌씩 드셔보세요. 건강은 물론 맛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다섯 가지 간에 좋은 음식들을 잘 활용하여 균형 잡힌 식사와 운동을 하고 과음과 약물 과용을 피하는 것이 간 건강의 지름길입니다. 이 정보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